자, 오늘은 뜨거운 여름에 어울리는 아주 핫한, 정말 쓰고 싶은 맛있는 신상 안경 리뷰입니다. 모스콧 렘토쉬 타르트 아넬과 같은 아메리칸 빈티지 보스턴형의 다이어트 버전인 젠틀몬스터 에디, 에디의 확장판 해리, 그리고 스퀘어형 부스터예요. 기존의 정통 뿔테 계열인 full frame 아세테이트 제품들은 묵직하고 두툼한 구성이라 무게감과 낮은 코 패드 때문에 흘러내림이나 눌림으로 불편함을 호소하곤 했는데요. 무게를 획기적으로 줄인 간결한 구성으로 보스턴형 라인을 살려 클래시컬한 멋스러움은 기본이고 편안한 착용감은 오래 유지시켜주는 에디, 해리 제품이에요. 부록으로 같은 구성의 사각 부스터까지 만나봐요. 타르트옵티컬 아넬 사육 사이즈에 비해 다소 작긴 하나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한 미니멈한 사이즈의 에디 제품입니다. 상단이 눌려진 프렌치 판토형처럼 보이기도 하는 에디 제품은 front 칠, 팔 밀리미터 두께의 일반적인 복각형 안경들에 비해 얇은 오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를 가지고 있으며 좌우 림 끝 가장자리에 라이닝된 장석과 더불어 같은 라이닝 및 컬러의 메탈 다리로 구성되어 있어요. 무게중심을 잘 잡아주는 뭉툭한 temple 끝 또한 같은 디테일을 활용하였습니다. 요즘 같은 더운 철에 땀 혹은 낮은 코 때문에 미끌림을 방지시켜주는 gentle naming 코 패드까지 힙한 디자인에 편안함은 부록인 아이네요. 다음은 에디를 좌우로 쭉 늘려놓은 듯한 에디의 확장판 버전 해리입니다. 에디보다 정확히 front 가로폭 이 밀리미터, 렌즈 최장 일 밀리미터 긴 해리인데요. 사실 일 밀리미터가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안경에는 크게 작용할 수 있어요. 안경은 일 밀리미터의 미학이라는 말이 있듯 작은 차이가 밸런스를 좌지우지합니다. 제 관점으로는 일 밀리미터 더 긴 해리가 좀 더 대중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양인의 평면적인 얼굴에는 조금이라도 좌우가 긴 놈이 승자입니다. 다만 미니멀리즘이라는 트렌드를 갈구하는 페피분들은 에디를 one pick하겠죠? 에디의 형제 디자인인 만큼 장석이나 다른 부분에 디테일이 닮아있는 모습이네요. 참고로 실측 사이즈는 모스콧 렘토쉬 타르트 아넬과 가장 근접한 사이즈의 해리입니다. 다만 앙상하게 다이어트된 버전이라는 점. 해리의 또 한 가지 특징은 아세테이트 안쪽에 골드 inner rim이 들어가 있다는 점인데요. 도수를 넣었을 때 슬며시 비춰지는 젠틀다운 개성있고 세련된 멋스러움을 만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심심해 보일 수 있는 무난한 사각 라인이지만 이제는 흔해진 라운드 타입에 비해 개성있는 느낌의 부스터예요.
최장 사십칠 밀리미터 정도로 긴 프론트 폭은 아니지만 얼굴이 작지 않아도 커버가 되는 밸런스입니다. 보통 자신의 얼굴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턱대고 큰 사이즈의 안경만을 찾으시는데요. 내 얼굴보다 한 치수 작게 쓴다는 개념으로 착용하면 이쁩니다. 혹여 작으면 불편하지 않을까 우려하실 수 있는데 착용감 부분은 피팅으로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사각 쉐입이지만 가장자리는 유려한 곡선을 가미해 부드럽고 깔끔한 인상을 주는 부스터입니다. 태구성은 앞서 두 모델과 동일하며 해리와 같이 골드 이너 림이 장착된 상품이에요. 세 모델 모두 유연한 베타 티타늄 소재로 구성되어 변형이 덜하고 가볍습니다. 두툼한 프론트 림선이라 고도 근시 제작에 적합해요.